jejulog Day four. 우리는 먼저 한림 민속 오일시장에서 장을 보기로 하였습니다. 시장에는 먹을 것과 구경거리가 가득했습니다. 오늘도 물 한 병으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왜?
응? 왜 울어, 연수야?
왜 울어, 왜? 언니가 어떻게 했어? 말할.
언니가 이 물통으로 닭을 끼고 가야.
세린이 왜 그랬어?
연수는 내 말을 안 듣고 이, 이거 연수가 산 것도 아닌데 연수는 거짓말을 했어.
이거 연수가 안 싸워서 이번에 연수가 갖고 있는 건데.
하나도 없잖아. 왜 나만 안 해?
그리고 싸우지 않으면 다음엔 세린이 차례.
결국 할머니가 핀을 사주는 걸로 싸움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연수는 날개도 없고 뿔도 없잖아. 그리고 별도 없고. 쟤는, 쟤는 그냥 눈동자랑 섞여있는 색만 있, 있지롱. 그러면 언니가 대왕 안 해야 돼. 알겠어. 언니 대왕 안 해. 그리고 맨날 내가 대왕해야 돼. 그러면은 언니 방에 못 들어가고 프리파라 쓰기도 못해. 그리고 다시 언니 대왕을 해.
결국 핀 하나 더 샀네.
이거 완전 삼지창인데.
선물 살까?
만 원이면 괜찮다.
낚시에 도전.
이거.
집에서 지네가 있었는데 연수가 밟을 수 있다고 잡았다는데?
찍어도 돼.
연수야, 도대체 정말.
<laughs> 아니야.
그게 먹은 거 아니일까? 집에 그럼 벌.
쭈빠 쭈빠 쭈빠맨.
이 아가씨 좀 봐. 이렇게 이렇게 부잡한 아가씨가 다치면 어떡하려고.
잠깐.
다치면 이제 뼈 부러지면 이제 병원 가서 주사 맞아야 돼.
시장을 본 후 우리는 금능 원담 축제 맨손으로 고기 잡기에 참가하였습니다.
허리도 돌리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연수야, 여기 내려가 그냥.
술 취하신 거 아니에요? 아이고, 허리 잘 돌리시네. 아이고, 잘 돌리시네. 아이고, 잘 돌리시네.
대회 참가자들은 물이 빠지기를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대회 시작입니다. 주최 측에서 사람들이 잡을 물고기를 풀어주고 있습니다.
잘 잡히고 있습니까? 잡았습니까? 못 잡았습니까? 이쪽에 물고기 엄청 많았습니다. 와, 잡았다! 할아버지가 잡았다! 뭐라고요?
세 마리 물고기가 여기 쫄랑이로 여기로 지나갔어요.
물고기가 지나갔어요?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요?
연수야, 고기가 어디 있어? 거기 있어? 와, 한 마리 누가 잡았어?
이건 내가.
연수가! 어디 또 찾아보자. 아, 고기가 어디 있나? 고기가 어디 있나?
물고기 한 마리, 어, 새우 세 마리.
새우 세 마리나? 고기가 어디 있지? 고기가 어디 있지?
아, 물통 잡았는데! 아씨, 아쉽다! 아, 잡았 수 있었는데.
여기 물고기 다섯 명 잡았어요.
한번 들어주세요. 들어봐 주세요. 들어봐.
고개를 들어. 망을,
들어, 팔딱팔딱 하는 거 보여주세요.
망을 들어. 이렇게, 이렇게 들어. 이렇게, 혜린이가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어.
이쯤 되니 사람들이 물고기보다 더 많았습니다.
자, 몇 마리 잡았나요?
열 마리, 열한 마리.
열한 마리?
니네, 니네가 잡아야, 니네가 잡아, 니네가.
다섯 마리? 와!
연수야, 어디가?
자, 복숭아, 복숭아 할머니에게 <laughs> 모두 박수를!
주수가 들어.
와!
저기 한번 찍어달라고 그래, 학생한테.
가서.
연수야, 왜 삐졌어?
야, 빨리 오지. 우리 연수가 얼마나, 우리 연수가 얼마나 착한데.
이거 다 찍어.
연수 왜 삐졌어? 왜 삐졌는지 얘기해봐. 어머, 어머, 폭력. 폭력 X.
아, 연수, 연수 먹고, 뭐, 옳지.
아 하고 먹으세요.
그리고 다음부터는 이제, 그 다음에 연수 먹고, 그 다음에 언니 먹고, 그 다음에 오빠 먹고, 그렇게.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다시, 야, 그 다음에는.
지금까지 바나나 킥을 마지막으로 먹어서 화난 김연수였습니다.
이날 밤도 운이 좋아서 시간 맞춰서 불꽃놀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 Oh my god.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Right. 둘째 가라면 이 몸이 서럽잖아. Right. 넌 뒤를 따라오지만 난 앞만 보고 질주해. 네가 앉은 테이블 위를 뛰어다녀. I don't care.
건드리면 감당 못해. I'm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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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뒤집어지기.